애경산업의 2080 치약 일부 제품에 사용 금지 성분이 포함돼 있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해당 치약은 지난 2023년부터 3년간 유통됐고 회수 조치가 시작됐지만 일부 매장에서는 여전히 판매되고 있습니다. 문제가 된 제품에는 국내 사용이 금지된 트리클로산이 최대 0.15% 함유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트리클로산은 체내에 축적돼 호르몬 교란을 일으킬 수 있어 우리나라에서는 치약 사용이 금지돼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식약처 조사에서는 해당 제품이 조사 대상에 포함됐음에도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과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전수조사와 재검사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